이번에는 알리에서 주문한 가슴가방. 예, 보이십니까? 이게 요 용도인데 조금 커요. 뭐 근데 뭐 그렇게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활동은 편합니다. 하, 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준비를 해야죠. 남부인데 남부 람보 준비를 한번 해봅시다. 탐지기는 빼야 되고요. 헤드셋도 빼야 되고요. 장갑도 빼야 되고요. 물? 됐어. 사랑을 하고 싶어도. 자, 됐고요. 아, 더운데 헤드셋은 좀 힘들긴다. 바다 탐지가 재미는 없어요. 에, 내 장화만 벌써 몇 개잖아. 근데 이 태강께 굽도 높고 좋습니다. 특히 방아나 장갑은, 장화는 태강께 좋아요. 발도 크고 손도 크고. 우리 언니들 많이 오셨네.
아, 맞다. 이 탐지기 진동 모드, 모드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날씨가 별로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네요. 됐고, 자, 바다로 갑시다. 바다 탐지가 재미는 없어. 뭐 그물 본다 희열? 뭐 그것도 초보 때나 얘기지. 아, 삼, 사일, 사, 삼, 사일 집에서 일을 하고 탐지 나와서 빡시게 돌아다니고. 자, 주문진 왔습니다. 주문진. 아유, 언니들, 언니들 다섯 명이나 있네. 음, 좋아. 아.